전화나 전화 통화나 이렇게 하실 텐데 그래도 이제 또 요새 사람들은 영상이나 문자나 이런 걸로 소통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월의 한복판에 무릎 잡고 쭉 앞으로. 자, 올라오시고 양손으로 하나, 둘, 셋, 쭉쭉 쭉. 네. 우리 자, 골반 셋. 아싸. 아이고 잘하시네. 자, 음악에 셋, 넷. 자, 노래 불러 다시 부르시면서 다시 카메라 들어보세요.
네.
복습 복습 한번 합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머니 사진으로 바꾸는 찍으신 거 있죠.
자, 카메라 들어보세요. 자, 자, 여시고 카메라 톡! 카메라 그림 있는 거 톡!
네.
안 되면 될 때까지 톡! 하셨어요? 자, 유연아 강사 한 번만 찍어주세요.
농사 지으셔요?
농사 안, 안, 안 돼.
농사는 안 지으셔? 그러면 농사는 안 지으시고
밥 좀 해줄게.
밭 좀 매고 계시죠?
여보세요?
생각나죠?
오야.
아침 일하고 상쾌해서요.
응. 나는 오늘 아침에 자고 나서 기분이 참 좋았어.
아들, 딸들아, 다 건강하고 건강하게 바란다.
응. 있어? 자, 너 건강 잘 나와서 좋고, 나 그에 더 깊은 것도 없다. 잘 갔다 와.
너무 잘하시네요.
애순아, 오늘이 내 생일이지. 그런 게 언니들하고 맛있는 거 다 저, 사달라고 먹어. 언니 얼마고 몇십만 원이 써도 안 싸는 게 걱정 말고 잘 갔다 와. 나 너, 너들 건강 잘 행복한 게 그게 더 좋은 것도 없어. 응.
어르신들이 이제 서로 이렇게 공동생활을 잘 하시고
아, 이게 하고 오라고. 아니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 서로 서로 교류도 있을 것 같고 또 이해도 많이 하고 건강에도 좋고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왜 여기 이렇게 찾았지?
그러니까 좋은 저기를 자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이거 사진 찍는 거랑 저랑 체조 해보니까 어떠세요?
아이, 기뻐요.
기뻐요? 어떻게 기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
어, 어디가 좋아 지금?
<laughs> 기분도 좋고 너무 좋아. 잘해줘서 나.
음.
어, 머리도 좋아질 것 같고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음.
네.
그래서 난 네 다리가 아프갖고 못 일어나.
그럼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병원 다녀가면서 이렇게? 어떻게?
음, 다리만 아파.
어, 이제 이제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안 아프고 뭐 이렇게?
아, 안 아프고 살고 어쩌고 새끼들 고생시킨 게 고생이 안 시키게끔 일찌감치 하늘나라 가는 걸 원해.
응. 진짜요?
예,
일 년이라도 이 년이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셔야지.
여태 살았어요, 많이.
그래요? 그러면 자식들은, 자식들은 어떻게 계세요?
우리 자식들 다 군산에 다 있어요.
군산에 있어요? 그러면 어, 우리 어머님한테 자주 오겠네요?
예, 예.
어, 언제 오셔?
이번에는 이거 한참 떨어지네.
그래요?
예.
뭐 오면은 고기도 구워 먹고 노래도 불러고 다 해주고.
예? 다 해요.
어.
다 갖고 와서 해 먹고, 다 먹였다 그냥 데리고 나가서 먹이고 그래요.
셀프 하나 찍어드려요.
근데 그런 게 좋아.
그래요.
그런 게 그만 살아도 돼.
그래도
감사해.
쓰레기를 분리해서 제자리에 갖다 놓자. 문화마을 화이팅!
애미요, 진짜.
보람차시다 목소리.
진짜 애미.